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이월 칠일 아침 열 시 삼십 분. 구정이 가까워서 그런지 영 일거리가 없네요. 네, 저는 지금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 일거리가 없어요. 그냥 뭐 내일까지 쉬라고 <laughs> 쉬라고 뭐 지금 당장 해야 될 일도 없고. 그래서 오늘도 아침부터 이제 주식을 봤거든요. 주식을 봤더니 야, 많이 올라오네요. 그죠? 그죠? 이 정도 올라와 줘야죠. 그죠? 현재 레버리지가 이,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코스피가 대략 일 점 팔 퍼센트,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 지금 뭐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어요. 어, 어, 조금 overshooting 구간이 아닌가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닙니다. 이건 아니죠. 그죠? 지금 사 퍼센트 상승을 했어도 overshooting 구간이 아니에요, 지금은. 예. 왜? 이게 오그라드니까 문제가 됐었거든요. 요때 볼벤이 오그라드는, 오그라드는 상태에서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요게 문제가 됐던 거지, 지금은 볼벤 이 입구가 벌어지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쭉쭉 벌어지잖아요. 같이 벌어질 거예요. 그죠? 이게 뭐 더 올라가가지고 막 육 퍼센트대까지 올라가 버린다? 플러스 육 퍼센트가 됐다? 그러면 요 볼벤 상단에 붙어버리겠죠? 삼 번. 그죠? 그러면 그때 가가지고 고민을 해봐야 되고, 지금 우상향 기간이고. 그죠? 열 시 삼십 분 제가, 어, 방송을 하게 된 계기는 뭐 그냥 이유가 없어요. 오늘은 그냥 즐기면 되는데, 그죠? 내일도 즐기면 돼요. 내일 옵션 만기인데 옵션도 상방에다 다 얘네들이 이제 먹을 거를 해놨을 테니까 뭐 문제가 안 되는데, 그 주돈이 방송을 하게 된 계기는 이제부터 주돈은 좀 줄일 거예요. 어, 이 방송 끝나면서부터 이제 사 퍼센트가 넘어갔으니까 비중을 계속 줄일 겁니다. 어, 왜 그러냐면 너무 overshooting이 돼 있어요, 주돈도. 예. 그리고 문제가 대응을 못 하는 거죠. 왜? 금요일, 그죠? 내일이 마지막이고 금요일, 그 다음에 월요일 대응을 못 하는 거예요. 그때 또 어떤 변수가 생길지 대응을 못 하고, 또 우리 장을 쉬니까 그 이후에 지금 정리했던 거 다시 들어가도 상관없거든요. 지금 이거 그냥 쉽사리 무너질 그 자리가 아니, 아니라 그랬죠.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패턴만 읽으면 돼요. 어, 그죠? 외국인들이 십구 일부터 슬금슬금 사들였어요. 바닥이에요, 바닥. 슬금슬금 사들여가지고 쭉쭉쭉쭉 올라와가지고 여기까지 계속. 그리고 여기 일조, 일조 구천억, 이거 보통 아닌 액수가 들어왔다 그랬잖아요. 여러 군데에서는 이거 뭐 단기 상승이다, 어? Dead cat bounce다, 이제 떨어질 거다, 미국도 폭락할 거다 그러는데, 근데 돈의 흐름을 알면 절대 그런 예상을 할 수가 없죠. 그죠? 그냥 차트만 보고, 차트만 보고 지금 고점 같다. 왜? 우리가 인간이잖아요. 인간의 마음이 사실 돈을 벌면 이거, 이 수익을, 주식 같은 경우는 이 수익을 빨리 챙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인 감정을 좀 배제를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지표들이라든지 차트라든지 이런 데이터라든지 돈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고. 그죠? 아주 좋습니다. 지금 괜찮아요. 어. 그리고 어, 주돈은 계속해서 비중을 줄이는데 어느 정도까지 줄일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overshooting 난 거 일단은 정리를 할 거고, 비중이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되잖아요. 요것도 뭐 오늘 내일 중에 다 정리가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스닥도 오늘 저녁에 나스닥 움직임 보고 나스닥도 비중을 좀 줄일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우리가 조금 문제가 되는 게 요거예요. 어, 뭐, 볼배는 요렇게만 날리면 되는데, 어, 직전 고점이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 어, 요거 저항받아가 여기를 한번 슈팅이 나왔는데 그냥 꼬꾸라져 버렸으니까 요거는 여기도 좀 그렇다고 해도 요거 직전 전고를, 직전 고점을, 어, 직전 고점이죠. 전고를 뚫을 수 있을까? 요 예상을 해봐야 되는데 뚫은 것 같아요. 그죠? 뚫은 것 같죠? 어, 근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더 밀고 올라가야 돼. 이게 만약에 볼벤이 이 위에 걸쳐 있고 중간에서 뚫었다 그러면 가능한데, 그죠? 이게 지금 볼벤 상당히 걸려 있기 때문에 애매해요. 그래가지고 내일도 만약 양봉이 이렇게 나온다 라고 한다는 가정하에, 어, 어, 그러면 이때로 뚫은 것 같다. 그죠? 그러면 라인이 진짜 여기 잡혀버린 거죠. 어, 이게, 이게 이제 마지노선이 돼버린 거예요. 아주 강력한 마지노선이 되는 거죠. 그죠? 이거 웬만하면 깨지지 않고 여기서 좀 횡보하다가 다시 상승하는, 이거마저 뚫고 나가는 그런 모양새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 그죠? 그리고, 어, 또 하나가 환율. 환율 유심히 보자고 했는데 환율이 훅 빠졌죠. 그죠? 아, 이렇게 빠져야죠. 어제 저녁에 이 환율, 뭐 미국장이 막 그냥 들썩 들, 들, 들락거렸잖아요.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들이 우르르 빠지고, 어제 속스가 빠졌어요. 그죠? 속스가 그냥 어제 빠졌습니다. 어. 반도체 관련주들이 우르르 빠졌어요. 빠졌는데, 어, thank you, thank you. 저는 어저께 밤에 thank you, thank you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환율이, 음, 환율이 쑥 빠져버리니까. 아, 이게 너무 좋았어요. 어제. 보세요. 이렇게 다 몇 시입니까? 아홉 시 우리 장 시작하면서 빠지고, 요거는, 어, 육 일날 세 시부터, 어, 미국장 열렸을 때가 열한 시 삼십 분. 어, 여기거든요. 어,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대략 천삼백 원 미만으로 빠진 거예요. 여기 천삼백 원이잖아요. 여기가 천삼백 원입니다. 천삼백 원. 그죠? 그래서 어제 이렇게 올라갔다가 미국장 열리면서 계속 빠지는 게 안 빠지고 있다가 장 시작하면서 푹. 그죠? 어, 환율. 제가 그래가지고 환율을 유심히 보자. 환율 빠진다. 그죠? 일봉상으로 봐도 빠지게 생겼죠? 쭉 계속해서 시간 지나면 내려올 것 같죠? 그죠? 어, 계속 시간 지나면서 이렇게 내려올 것 같고, 더 큰 폭으로 이런 음봉 같은 게 나와주면 thank you인데, 아, 이런 것까지 뭐 바라진 않고 <laughs> 바라진 않고, 아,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환율, 아우, thank you. 그리고 항생, 항생이 제가 이 대바닥 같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저께 방송하고 나서 막 쭉쭉쭉 올라가더니 사 퍼센트짜리 양봉이 나온 거예요. 이 사 퍼센트짜리 양봉. 이거를 어떻게 살릴지. 오늘도 지금 양봉으로 들어왔는데, 그죠? 상승으로 들어왔는데 항생이 어떻게 살아날지. 그렇다고 하면 이게 대바닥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죠? 대바닥이 될 수 있고. 그냥, 근데 아직도 멀었던 게, 뭐 다른 거 다 제쳐놓고 이평이 너무 위에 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평 수렴하려고 그러면 뭐 여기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가지고 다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그죠? 그러면서 이평 다 수렴하면서 여기서 좀 조정 받으면서 올라가면 좋을 텐데, 그것도 이 항생 같은 경우는 지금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이 안 되니까, 그죠? 차트만 가지고 하는 거니까 최소한 대바닥은 잡은 것 같다. 어, 이게 굉장히 큰 바닥이더라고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붙어버린 게. 그러면 요걸로 해가지고 살짝 살짝 한번 투자를 해보는 것도 괜찮은데 지금 상황은 아니죠. 이게 딱 우상향 했다라고 어떠한 어, 판단이 안 쓰니까, 그죠? 뭐 이평이 아니라 볼밴을 날려본다든지 뭐 어떤 지표를 다 갖다 대도 아, 답답해요. 다 갖다 대도 답답해 지금. 그죠? 답답해요. 뭔가 어, 상승의 기미가 보이면 어? 그때 가가지고 조금 투자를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제 조금 올라온 것 같은데 좀 기다려 봐야겠다. 어, 중국은 힘들다. 근데 항생 같은 경우는 역사적 이게 저점이라 그러면, 그죠? 엄청난 저점이죠. 역사적 저점이라 그러면 한번 소량 배팅해 볼 만하다라고 해가지고 예주시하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아 이제 네, 슬슬 정리가 들어가야겠네요. 방송 빨리 끝내고 이제 슬슬 조금씩 정리를 하도록 해야겠네요. 사 퍼센트대에서 조금 음, 그죠? 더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목표 지점에도 왔고, 아, 이, 이 정도 먹었으면 됐죠. 그죠? 이 정도 먹었으면 아, 구정 따끈따끈하지 뭐. 안 그렇습니까? 따끈따끈하죠. 아, 저는 뭐 이월달 들어가지고 어, 작년 십이월 달부터 어휴, 아주 그냥 뭐 나스닥은 어마어마하게 지금 수익이 나 있고 아주 그냥 이월달 들어서 아주 따끈따끈합니다. 그리고 나스닥을 잠깐 볼게요. 나스닥. 나스닥이 애매하죠. 근데 좋아요. 좋은데 애매해요. 어, 좋은데 애매해요. 이게 좋은데 애매해요. 좋은데 애매해요. 애매하죠. 그리고 계속 우상향 할 것 같은데, 그죠? 우상향 할 것 같은데 그 다음 주자가 누구냐는 거죠. 그 애플이 좀 살아나고 그 위에 이외에 반도체 말고 다른 섹터가 좀 상승하는 모양새가 나와줘야 되는데, 오히려 저는 그 생각을 해요. 어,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코로나 끝나고 나서 고점이거든요. 그죠? 야, 차라리 여기서 횡보하면서 요것들을 준비를 하자. 어, 그게 낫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해요. 만약에 이게 대상, 대세 상승이라 그러면, 그죠? 계속해서 상승을 한다고 한다 그러면 조정을 받다가 뚫고 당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죠? 그래서 당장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뚫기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차트상으로. 그죠? 왜냐면 이 나스닥은 돈의 흐름을 제가 확인을 못하니까 그냥 차트상으로만 그냥 놔둬야 돼요. 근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 저는 여기서 좀 조정을 받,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 그죠? 약간 이게 지금 다 우상향 끼가 있는데, 그죠? 그러니까 아 모르겠어요. 이게 속이 좀 간질간질한 게, 그래가지고 구정 이 대응이 안 되니까 금요일, 그 다음에 월요일 요것만 좀 지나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대응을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상황이 바뀔지 모르니까 나스닥 같은 경우는 상황이 언제 바뀔지 모르니까 내일 봐가지고 어, 한번 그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애플 유심히 보자 그랬잖아요. 그죠? 우리도 삼성 유심히 보자 그랬잖아요. 삼성 이평에서 안 떨어진다 그랬죠. 희한하게. 뭔가 있다니까 지금. 그죠? 이평에서 안 떨어지고 계속 우상 조금 조금씩 나가잖아요. 얘 진짜 구정 끝나고 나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어요. 어, 그죠? 그동안에 우리가 반도체, 어, 이쪽으로, 뭐 아이티 반도체 이쪽으로 상승을 못했잖아요. 이제는 상승할 수 있다. 어, 그러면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상승한다 그러면 두 번째, 그죠? 레버리지 기회가 오는 거죠. 두 번째 탄력을 받아가지고 전고를 확실하게 뚫고, 우리 이제 전고를 확실하게 이거까지 뚫고 나가면서 그냥, 어? 상승이 되는 거죠. 아직까지도 레버리지예요. 그 어떠한 곱버스의 흔적이 지금 보이질 않습니다. 근데 주의를 해야죠. 어저께 뉴스에 아, 그, 그 상업 빌딩 있잖아요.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떤 유튜버가 얘기를 하는데 가능성도 있다. 어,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 지금 뭐, 뭐 주가가 고점이다, 뭐 이제는 폭락을 한다, 뭐 이런 뉴스는 저는 유튜브라든지 어, 이런 거는 잘 안, 그, 보지도 않고, 그런 거 보더라도 그냥 아, 이게 뭔 개소리야, 뭐 이러고 지나가 버리는데, 어떠한 그 체계적인 지금 상황에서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그 추적을 했잖아요. 예전에 한번 에스비비 때문에 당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추적을 했는데 요게 이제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이게 중소형 은행주인데 이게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면 뉴, 뉴욕, 아, 그 은행들이 뭐지? 까먹었네. 아까 적어놨는데 스마트폰 어디 갔나? 아, 적어놨. 아니, 하여튼 미국의 은행 하나, 그 다음에 도이치방크, 그 다음에 일본의, 아휴, 이름을 저도 나이가 있어가지고 이름들을 기억을 못하겠어요. 하여튼 미국 은행 하나, 일본 은행 하나, 유럽 은행 하나. 요게 또 상호은행 때문에 대손 충당금을 굉장히 많이 충, 충당을 해놨다. 그리고 주가도 많이 빠졌다. 그죠? 뉴욕 은행 같은 경우는 뉴욕 무슨 은행인데? 요 은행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을 했다. 근데 이것 때문에 연준이 금리를 계속 유지한다, 안 한다 이럴 수도 있는데 뒤로 돈을 빼가지고 그거 은행 그거 부실을 지원을 해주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금리는 금리대로 표면적으로는 잡아놓고 뒤에서 돈을 풀어가지고 빼, 빼서 그걸 막고 있다. 그렇다고 하면 그것 때문에 돈이 풀리니까 주가가 상승이 된다. 얼추 맞을 수 있어요. 이게 맞는다 틀린다 이걸 떠나가지고 만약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지금 왜? 은행 주가들이 흔들흔들 하니까, 그죠? 흔들흔들 하니까 이게 맞다고 한다 그러면 어, 이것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기회죠. 곱버스를 살 수 있는 기회. 그죠? 우리나라가 주가가 하락을 한다? 어디서 나온다 그랬죠? 외국인들하고 환율. 또 외국인하고 환율만 또 유심히 쳐다보면 되는 거예요. 유심히 쳐다보면 되는 겁니다. 그죠? 오늘 상승하는 거 제가 선물 같은 거 보지 말자 그랬죠. 선물 만 삼천 계약 들어왔어요. 어, 지금 열 시 삼십 분, 사십 분 됐는데 외국, 외국인들 이천오백억 사들이고, 어? 선물 만 삼천 계약. 그죠? 그래서 제가 이거 굳이 이거 생각하지 말자 그랬던 거예요. 어, 외국 애들. 외국 애들 이게, 이게 수량이고, 그죠? 금액이니까. 이거를 왜 생각하지 말자 그러면 선물 가지고 주가를 장기적으로 내 이거 진짜 너무 좋아. 이거 진짜 천 포인트에서 천오백 포인트 끌어올릴 거야. 선물 가지고 끌어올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 밑에 깔리는 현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현물을 깔기 위한 선물의 움직임이, 움직임이거든요. 선물은 단기, 현물은 장기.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여기에 덧붙여가지고 환율, 그죠? 붙어 나오는 겁니다, 이거. <coughs> 내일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음, 내일도 지금 환율 상황이라든지 아시아 증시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어, 미국은 조금 좀 이제부터는 조심하면서 조금 접근을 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꾸고, 신흥국 아시아 껐다 없습니다. 베트남이에요. 어, 어저께 인도, 아이고 방송 끝나고 나서 또 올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레버리지 그냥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하시고, 뭐 이제 투자 패턴에 대해서는, 투자 방법에 대해서는 개인의 어떠한 그 이제 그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자기만의 노하우, 그죠? 자기만의 투자 패턴, 투자 방법, 이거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알아서 하세요. 근데 주돈은 조금 정리를 하면서, 어, 왜냐면 금요일하고 월요일 요 이틀 동안 좀 시간적 여유를 갖고, 어, 그리고 조금 주식을 좀 빼놓고 좀 푹 쉬고 싶어가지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내일도 방송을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내일 방송하게 되면 주돈이 얼마 어느 정도 줄였는지 그거 방송하느라고 저녁 때, 저녁 때 한번 방송을 하고, 그리고 구정 때는 방송을 못 하겠죠. 그죠? 그래도 시간 나면 저도 뭐 요새 구정이라 그래가지고 뭐 어른들 잠깐 찾아뵙고, 어, 얼굴 뵙고 그냥 커피 한잔 마시고 오는 그런 거기 때문에 뭐 가가지고 뭐 몇 날 며칠 이렇게 술 먹고 놀고 뭐 이런 거, 이런 또 이게 바뀌었잖아요, 문화가. 그렇기 때문에 뭐 저도 구정 때 거진 뭐 밖에 나가가지고 잠깐 뭐 외출했다가, 어, 가족들하고 뭐 밥 한 끼 먹고, 그 다음에 어, 뭐 집에 주구장창 있겠죠. 그래가지고 또 심심하고 또 새로운, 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난다든지, 또 미국이 어떻게 큰 폭의 조정이 있, 있다 그런다 그러면 뭐 그때 가지고 방송 한번 다시 하고, 어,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레버리지, 어, 뭐 계속 갈 것 같아요. 어, 뭐 전고 이것도 뚫고 나갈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아, 뭐, 뭐 이천칠백이 아니라 이천팔백 이 라인 타고 이제 시작이거든요. 이 라인 타고 요 전고 뚫면서 올라간다 그러면 야, 이천팔백도, 이천칠백 뚫고 이천팔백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세상만사 내 뜻대로 된다 그러면 참 좋겠죠. 예, 그죠? 아, 하여튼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즐거운 저기 설 명절 보내시고, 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